안녕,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어, 어, 아는 사람께 받은 PCT 레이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일은 일 대 삼십팔입니다. 먼저 앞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실차 같죠? 네, 기아에서 나온 레이입니다. 그걸 모형으로 어, 네, 표현한 거라 보면 되죠. 자, 옆모습으로 가겠습니다. 네, 옆모습도 이렇게 생겼는데요. 먼저, 네, 이렇게 주유구도 있고요. 그리고 휠도, 네, 휠도 생각보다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제 뒷모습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뒷모습도 생각보다 좋습니다. 이렇게, 어, 잘 보이시지는 않겠지만, 이렇게 기아 마크도 있고요. 뭐, 또 후미 등도 표현되어 있습니다. 일반 페인팅이 아닌 그냥, 네, 좀 투명한 걸로 되어 있는데, 역시 좀 카메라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뒷모습입니다. 아, 이제, 아, 다시, 네, 이쪽으로 오겠습니다. 네, 뒷모습은 끝났고요. 자, 이제 이렇게 생겼는데요. 네, 뭐 그렇게 별다름 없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네, 아, 아쉽게, 네, 좀 끊어졌지만, 네, 잘 봅시다. <laughs> 그리고요, 기능은 이렇게 문 열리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문이 열리고요. 네. 그리고, 어, 이렇게 뒤로 당기면 이렇게 가는, 뒤로 당기 이렇게 가는 풀백 기능, 그러니까 풀백 기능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실까요? 네. 네, 짧은 동영상입니다. 이상입니다.